안녕하세요 미스턴입니다. 지금 조이스의 집수리하는 걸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목요일인데 지난주 일요일에 조이스 아빠가 집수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또 일을 가야 되니까 월화수 일하고 오늘부터 휴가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집수리를 다시 시작한다고 해서 지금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Your father, not yet star. Yes. Ah. Where is your father? Where? There? Yes. <laughs> the ah. So, already star? Yes. Okay. What is this? Love gown. Huh? Love gown. Love? Love gown. Laboratory gown. Ah, laboratory. <laughs> I taught love. 아, 라보라토리. <laughs> ah, And my uniform. Ah, so, this is yours? Mm, my ate b ah, yes. ah. Good morning. <웃음> <웃음> 근데 지금 보면 일요일에 왔을 때랑 뭐, 아직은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 기둥을 세웠네요. 아, <웃음> <웃음> 하나랑 저쪽에 하나랑 아 그리고 저쪽에 하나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wood, 예. 아 inside wood, 예. 아 안에 나무 있고 그리고 시스로 덮어버리라고 네. 예. Itu ndaan. Ba. 이기둥에요 <목소리가> 위에 나무를 얹었구나. 이랑 uh, put cement h e r h 아무튼 제가 뭐 잘, 잘은 모르지만 음. 기둥이 시멘트로 만들어서 엄청 튼튼해 보입니다. 아. 야, 여기도 공, 공간이 넓은데. 아? Here, Joyce, Joyce. Here, this place, whose empty? A neighbor. 아, ah, 어디? 네이버 어디 있을 감 있어? 까무떼? 까무떼? 어쏘 오늘 네이버 아 이게 고구마라네요? 어쩐지 좀 뭔가 낯이 익다 했는데 이리 고구마였습니다 빵 많네요 기도 저도 바나나 바나나 대나무 여기 왜 대나무가 많지? 투데이? you will finish yeah. Yeah. so many in the mosquito? 아, 소매니 모스키토? yes 모스키토. 어, 와 모기가 엄청나다. Yeah. in side house many mosquito? Mm. Um, sometimes sometimes. 음, 모기 엄청나고 집 안에는 별로 안 돌아다니나 보네요. up the finish pole and what mm. is next? 안 오는가가은가은. 바막 끝났냥 보봉. 용용. No. 이게 모기 이제 모기. l i m o 로 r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신기한 게 집에 저희 집에도 이제 모기가 종종 들어오거든요. 높아 가지고 그런지 이제 많이 없는데 가끔씩 모기가 들어오는데 그러면 꼭 저만 물어요. 저 아니면 민준이. 저 페이랑 천남은 거의 안 물고 저랑 민준이를 물더라고요. 한국 사람 피가 더 맛있나 봐요. 저쪽 어디쯤이 데니스네 집입니다. 여기 실잠자 리 있습니다. 이야 잠자리 오랜 실잠자. 리 음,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이야. 지붕을 먼저 만들고 그다음에 지붕을 떼어내고 2층을 올릴 거랍니다. This wood l o Yes. i n s i d 여기 이렇게 나무를 겉에서 대고 시멘트를 부을 건가 봅니다. Ah, this one? y 시멘트 기둥이고 위에다 이렇게 나무 기둥을 세웠습니다 나무 기해 나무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아, 아 됐어 여기 왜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붙일거에 이걸 우리나라 이런 거 석갈이라 그런가 석갈인가 아 이걸 올리려고 저기를 이렇게 깎아놨답니다. 여기도 깎았네요 이렇게. 오 이걸 데스크에 올 딴갈? 아 여기 저희 책상에나 있던 걸다 치웠네요 이미. 어? 푸? 응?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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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예, 푸. <놀람> I like poo. 오. 응. 아이, 오 오케이. <laughs> Thank you. 아, 또 먹을 거또 준비해 주셨네 I will try small, small one. <laughs> 이게 다떡 같은 거거든요. 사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준비해 주셨으니까. 예인상 예인상 먹으는 다똑같은 라이스. 음. 지금 엄청나게 엄청나답니다, 이거. Why do you have this one? <웃음> 아, <웃음> it's by papa. papa. He use this. when he use? When it's dark. <laughs> today he he will fix. and tomorrow he will fix. yes, every day. every day. until April 12. okay, April 12. Uh. what is this? we don't know. Uh. 이건 나무가 좀 되게 깨끗하네. Today your father will work alone. Yes. Oh. and on Saturday you hmm? will get some help one helper. helper. So helper need to pay or Yes. Need to pay? How much? Um, you then the i m p o 750. 어. 스펜스 네버 2일, 아3일 a y 2일 a 2 w 아. Long, 아그 인부 일당이 그때 에리카네 집에서 일한 그 사람들이랑 거의 똑같네요. How about this? h e l o black? Where where will you use? CCR in o u r s 아, -R. 아 어, 잠깐 얘기하고 온 사이에 야, 이거를 거푸집이라 하죠? 맞나? 옛날에 배운 기억이 나는 거푸집을 거의 다 만들었네요. 좀뭘 뭐 쓰려고 만드는 걸까요? 옷을 왜 이렇게 비스듬히 봐요? 이거 <shriek> 이름 저 못이 저 시멘트 기둥에 박히나 보네요 헬퍼를 신청했을 때 그들에게 음식을 줘야 하나요? 점심 내게입니다. 아, 그럼 지금 목수랑 그리고 보조랑 두 명을 쓴대요. 이태리나 삼일에 쓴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그러면 일당도 줘야 되고 음식도 준비하고 해야 되니까 제가 오늘 5천 페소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 빠있다 오지 않나? So you can pay salary, the, the salary, and you can prepare food. Thank you. Okay? Mm. Thank you. Thank you. Yes, welcome. Bye bye. Have a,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Bye. bye.